매일 요리할 때마다 끼니 준비가 귀찮으셨던 적 있지 않나요? 번거로운 후처리와 음식이 눌어붙는 스트레스 때문에 가끔은 요리하는 게 싫어지기도 하죠. 더군다나 냄비나 팬의 손질까지 해야 하니 요리가 즐거워야 할 시간도 피곤한 일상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이런 고민을 했던 분들에게 적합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테팔 티타늄 액티쿡 프라이팬이에요. 이 프라이팬은 뛰어난 비점착성 덕분에 음식이 쉽게 눌어붙지 않고 후처리도 간편해 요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또한 온도 표시가 장착되어 있어 요리 시작 시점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덕분에 요리를 하는 재미를 다시 느끼게 되었고 여유롭게 식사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간단한 세척만으로도 팬이 깨끗이 유지되어 매일매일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담백하게 구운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경험이었습니다. 리뷰에서도 4.5점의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7663개의 리뷰가 만족감을 이끌어낸 것에 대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증거가 더해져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사용자들의 후기에서도 비점착성과 편리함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이 눈에 띕니다. 그동안 요리하기 싫었던 여러분께도 깊이 추천하고 싶은 다리미 같은 존재입니다. 지금의 요리 불만을 해결해보세요. 테팔 티타늄 액티쿡 프라이팬이 여러분의 주방에 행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